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1장부터 3장까지 전반적으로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칭찬했다면, 이제 4장부터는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삶의 문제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전에 바울이 가르쳤던 일들을 계속해서 잘 해나가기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적 거룩함을 다루는데, 이는 당시 신비종교의 영향력이 매우 컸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대표적인 신비종교가 카비루스와 디오니소스입니다. 카비루스 종교는 부활과 관련되어 있고, 디오니소스 종교는 성적 의식을 통해 신과 연합하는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문화에 젖어 있다가 하나님을 알고 개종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기에 바울은 더욱 성도의 성적 윤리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4장 1절부터 2절입니다. 삶에 대한 도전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끝으로 우리는 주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부탁하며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할 것인지를 우리에게서 배운 대로 하고 있으니 더욱 그렇게 하십시오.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무슨 지시를 여러분에게 내렸는지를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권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권면은 바울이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벌써 가르쳤던 것들입니다. 그 교훈들을 다시 기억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어쩌면 파송했던 디모데가 성도들이 겪고 있는 삶의 문제들을 바울에게 들고 왔을지 모릅니다. 개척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린 교회였기에 바울은 그들의 실제적인 삶의 유혹과 시험들에 대해 실제적인 권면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4장 3절부터 8절입니다. 거룩한 삶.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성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음행을 멀리하여야 합니다. 각 사람은 자기 아내를 거룩함과 존중함으로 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과 같이 색욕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또 이런 일에 탈선을 하거나 자기 교우를 해하거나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에도 말하고 경고한 대로 주님께서는 이런 모든 일을 징벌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더러움에 빠져 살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에 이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고를 저버리는 사람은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먼저 성적으로 거룩하라고 말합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사회에 전체적으로 퍼져 있던 성적 문란함에 영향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성적 문란함은 당시 사회에 문란한 성적 의식을 일삼던 디오니소스 같은 신비종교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믿음을 갖기 전 그런 모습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바울은 다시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입니다. 성적인 행위는 하나님이 주신 범위라고 말할 수 있는 결혼관계 안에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또한 음행을 멀리하고 자기 아내를 거룩함과 존중함으로 대해야 합니다. 탈선을 하여 다른 교우의 아내를 범해서도 안 됩니다. 이런 일에 대해 주님은 반드시 징계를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이런 성적 방탕함에서 벗어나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이런 경고를 무시하고 성적 방탕함에 빠지는 사람은 거룩한 영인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4장 9절부터 12절입니다. 형제사랑과 책임지는 삶. 교우들에 대한 사랑을 두고서는 여러분에게 더 쓸 필요가 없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께로부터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는 가르침을 받아서 온 마케도니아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에게 그것을 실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이 더욱더 그렇게 하기를 권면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대로 조용하게 살기를 힘쓰고 자기 일에 전념하고 자기 손으로 일을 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은 바깥 사람을 대하여 품위 있게 살아가야 하고 또 아무에게도 신세를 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서로 사랑하는 일에 대해서는 다시 권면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잘하고 있다고 칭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자신들뿐만 아니라 마케도니아의 교회들까지 섬기며 사랑을 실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사랑의 실천을 더욱 잘하라고 격려합니다. 이제 바울의 마지막 권면은 자기 일에 전념하라는 것입니다. 당시 사회에는 후견인 문화가 있어 성도들 중 일부도 부유한 성도의 후원을 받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지 않고 후원금으로만 생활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성도의 삶은 달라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기 일을 하지 않는 그들의 행동은 결국 다른 형제자매에게 짐을 지우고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며 단정하게 살라고 권면합니다. 바울 스스로도 성도들의 도움을 받지 않고 밤낮으로 일해 생활비를 벌면서 복음을 전하는 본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우리는 마치 로마 시대처럼 성적 자유가 무분별하게 확산되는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유가 아닌 죄일 뿐입니다. 바울은 그런 사회적 분위기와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거룩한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에 대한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정하신 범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려운 형제 자매들을 돕는 것은 당연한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도움을 바라는 것은 게으름일 뿐이며 남에게 짐이 될 뿐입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며 어려운 형제 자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이 세상의 유행처럼 번지는 잘못된 자유주의적 가치관에 휩쓸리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